자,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. 인천 부평 캠프마켓 내의 근대 건축물 철거 문제에 대해서 보존과, 보존과 철거 의견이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런 와중에 인천시의 대처가 좀 미흡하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인천시 의회 조성혜 의회 운영위원장 연결을 좀 해서 이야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성혜 위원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그나저나 우리 조 위원장님 우선 좀 어, 본격적인 얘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축하를, 축하를 좀 먼저 드려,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번에 그 인천 와이엠씨에이 우수활동 시의원으로 선정이 되셨고, 어, 또 발의하신 조례가 우수 조례로 선정이 되셨다고 하던데, 에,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소감 한 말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.
<laughs> 예. 아, 오랫동안 그 의정 모니터링을 진행, 진행해왔던 그 시민단체가 아, 선정해 주셔서 더 뜻깊은 상이라고 생각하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두 가지 다 또 선정돼서 기쁘고요. 어, 그리고 그동안의 의정 활동을 인정, 인정받은 것 같아서 보람을 느낍니다.
네.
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예. 아무튼 뭐 남은 기간 동안도 어, 지금처럼 좋은 활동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제 현안 얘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번에 그 임시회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어, 인천시의 캠프마켓 정책의 문제점을 그 지적, 지적을 하셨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입니까?
네. 어, 먼저 그 지금 부평 캠프마켓이 한 그 사십사만 평 정도에 달하는 땅인데요.
예, 예.
어, 이 캠프마켓 부지가 올해 말이나 늦어도 내년까지는 이제 인천시에 이제 반환될 예정입니다.
네.
아, 그리고 이제 인천시는 여기에 그 시민을 위한 문화 녹지 공간으로 이렇게 조성, 조성하겠다. 어, 그러면서 향후 이제 십 년 로드맵을 발표했는데요.
네.
문제는 이제 일제 그 강제 침탈과 동원의 역사의 중요한 증거가 되는 조병창 내에 일칠팔공 호 병원 건물이 있는데요.
예, 예.
이 철거 문제가 이제 최근에 불거졌습니다.
이 건물을 철거를 해야 되냐, 역사적인 자료로 남겨야 되느냐 이거잖아요, 지금.
예, 예, 예. 예, 예.
예.
예, 이건 이제 이 철거는 그 인천시가 토지 오염 정화를 위해서 어, 병원 철거를 할 수밖에 없다 결정하고 철거해도 좋다고 이제 국방부에 gon-, 공문을 보냈고, 어, 신문 보도로 이제 이게 문제가 되자 어, 현장 방문을 문화재청이 급하게 하고 그러면서 인천시하고 국방부에 문화재 조사가 필요하니까 철거를 보류해달라는 공문을 또 문화재청이 보냈습니다.
예. 예.
그러면서 팔월 중순경에 진행될 철거가 이렇게 중단되었는데요. 제가 이제 이 과정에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가장 이제 중요한 당사자인 인천시가 소극적이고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했다는 거, 일관해왔다는 걸 지적했고요.
음,
그동안 인천시는 그 캠프마켓 내 건물에 대해서 철거 결정 권한이 없다. 국방부의 그 책임을 다 미뤄왔는데요. 그러면서도 어 최근에 시민참여위원회 의견이라면서 갑작스레 철거 요청을 국방부에 전달하면서 국방부가 철거하려고 나오다가 문화재청이 다시 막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게 저는 그 인천시가 굉장히 무책, 무책임한 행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러면은 우리 조 위원장께서는 이게 지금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고 보십니까?
예. 예. 지금 건물 보존이냐 이제 토양오염 정화를 위해서 건물 철거냐 이걸 이제 놓고 찬반 논쟁이 이제 치열한데요.
예.
저는 그 이 논쟁에 앞서 먼저 어, 인천이 가지고 있는 역사 유산에 대한 충분한 조사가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지금 제대로 조사가 안 되어 있거든요.
음, 네.
왜냐하면 반환이 다 돼 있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저, 최우선적으로 충분한 조사가 돼야 된다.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물론 지금 인천에서는 그 역사유산 기록화라든지 아카이브 작업을 이제 진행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저는 이제 기록화 이전에 충분한 조사 연구가 돼야 된다.
네.
그리고 그 개별 건축물만이 아니라 이 공간과 구역 전체, 그 조병창 구역이나 이 구역 전체까지 조사 대상 범위를 넓혀서 종합적인 조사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그 시간이나 비용이 좀 추가되더라도 그 토양 오염에 대해서 정화하면서도 동시에 문화재 건물도 보존할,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더 찾아보자 이런 의견인데요. 그동안에 인천시가 이제 국방부가 의뢰한 환경공단 의견에만 의지해 왔는데 그 환경부의 유해성 평가 제도 활용도 좀 해보고 환경이나 토목이나 건축 전문가들을 비롯, 비롯해서 많은 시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그 좀 폭넓은 숙의 과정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그 건물이 어, 역사 유산으로 남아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, 일단은.
네. 유산으로, 근데 이제 토양 오염을, 지금 쟁점은 토양 오염을 위해서 철거할 수밖에 없다. 이게 또 쟁점이거든요. 그래서, 예, 예.
다이옥신 때문에. 예, 예.
다이옥신은 아니고 지금 유류 오염으로 이건 나와 있는데요.
어,
그, 요, 요 건물은. 근데 그, 그러기 위해서는 저, 저는 좀 더, 어, 숙의 과정이 필요하다. 그리고 좀 더 폭넓은 전문가와 그 의견, 전문가 의견을 수렴하자. 그리고 다양한 방법을 더 검토하자.
어,
이 얘기를 제안한 겁니다.
음, 검토한 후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, 어, 과, 어, 과정이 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시고.
예, 예, 예. 조사도 먼저 하고, 예, 예. 예, 예, 예.
자, 그나저나, 어, 또 조성혜 의원께서는 주민자치회 그 활성화에도 이제 또 평소에 각별한 관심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, 이 부분도 좀 말씀해 주세요.
예, 예. 예. 어, 주민자치는 말 그대로 주민이 주체가 되고 그 주민이 지역 현안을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뜻인데요.
예.
<coughs> 주민자치야말로 자치분권의 핵심입니다.
음.
그리고 주민자치회는 마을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총회를 실시한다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주민의 대표기구인데요. 저는 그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으로 활동하면서 자치회 구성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자치회가 어, 그 주민 대표기구로 활동하기 위해서 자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제가 요, 그 인천시에 어, 지원을 요청했고요.
예.
그 결과 지금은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어, 자치회가 전환이 완료됐고요.
음.
그리고 지금 현재 인천시는 자치회 간사 활동비라든지 자치회 운영을 위해서 한 그 십이억 정도 예산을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예. 어, 또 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주민자치회 활성화 조례도 발의하셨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예, 예.
예, 이 부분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.
<laughs> 네. 자치회 운영은 사실은 그 자치구, 군구 소관인데요.
네.
이미 그 강화군을 제외한 아홉 개, 인천시 아홉 개 구에서 자치회 운영 조례가 만들어져 있고요. 저는 인천시가 지금 그 주민자치회를 지원하기 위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들이 좀 더 원활하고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되기 위해서 자치회 지원을 위한 어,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이 사업을 이제 법적인 뒷받침을 어, 만들기 위해서 한 거고요. 지난 오월 주민자치회 활성화 지원 조례를 대표 발의하고 그 통과시키게 되었는데요.
예.
이제, 이제 법적인 기반이 이제 마련된 만큼 주민자치회가 이제 활성화되고 어, 명실상부한 주민자치의 대표기구로 자리 잡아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주민자치 역량 강화를 위해서도 더 관심을 갖고 살펴, 살펴볼 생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어, 살펴보신다는 건 이제 사표로 들어가지고 <laughs> 제가
<laughs> 제가 살펴볼 생각입니다.
깜짝 놀랐네.
아침이라니까 말이 잘 그러네요. <laughs>
<laughs> 에, 항상 지금처럼 우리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계속 좀 애써주시고요. 예, 위원장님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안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지금까지 인천시의회 조성혜 의회, 어, 의회 운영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.